네, 안녕하세요. Fusion 삼백육십 강좌 아토플래닛입니다. 오늘은 화면에 보이는 카카오프렌즈 라이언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퓨전에서, 어, 캐릭터 모델링을 할 때 Create Form 들어가가지고 네, 여기 들어가서 하는데요. 모델링 모드에서, 이 모드에서 라이언을 한번 얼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Design으로 가서 Attached Canvas, Face는 front면 선택을 해주시고요. Select Image 해서 저는 구글에서 가져왔어요. 구글에다가 라이언 쳐보니까 이런 정면도 사진이 있더라고요. 정면도 사진을 가지고 오시고요. 스케일은 저는 한 십 정도만 키울게요. 네, 위치를 조정하시고 오케이 버튼 눌러주세요. Create Sketch, 다시 front면에다가 스케치 모드를 켜주시고요. 맨 처음에 저는 라이언의 얼굴에 반만 그릴 거기 때문에 네, 반을 라인을, 라인 명령어를 사용해서 나눕니다. 그 다음에 서클, center diameter circle을 이용해서 라이언의 얼굴이 정말 동그랗더라고요. 동글, 동그라미를 이렇게 가지고 오고요. 이 다음에 좀 안 맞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음, 움직이면서 사용을 해봅니다. 아이고. 네. 스케치 모드. 네. 조금 여기가 넘치는 것 같아요. 네. 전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클, center diameter circle. 어, 라인이 조금 줄어들었네요. 다시 이쯤으로 한 다음에 서클, center diameter circle. 지금 중간 지점이 표시가 돼야 되는데, 네, 여기 세모랑 X랑 돼 있는 이 지점을 선택해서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주면은 위아래로 네, 딱 맞게 그려주시고요. 옆에는 조금 남는데 괜찮습니다. 이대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동그라미로 그릴 수 있는 건 다 그려줄게요. 눈, 그리고 여기 콧수염, 그 다음에 눈썹 모양.
네, 눈썹 모양은 다시 라인으로 두 개를 이어줍니다. 아이고, 라인이 없어졌네요. 네, 라인으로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귀 부분도 한번 그려볼까요? 귀를 다 그리는 게 아니라 저는 귀 모양을 revolve라는 명령어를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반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축을 그려준 다음에 귀를 그려주고, 코 모양은 spline을 사용해서 코 모양을 그려주고요. 네, 필요 없는 선들이 여기 몇 개 보여요. 스케치에서 trim이라는 명령어 사용하시면 네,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거를 지우개처럼 지울 수 있습니다. 선들을 지워주시고, 그럼 반쪽 모델링 끝났어요. 어느 정도 스케치가 끝난 것 같아요. 스케치 mirror 기능 사용하셔서 전체 선택을 해주세요. 네, 그럼 시-, 포인트들 다 해가지고 서른네 개가 되는데 얼굴 모양이랑 가운데 있는 이 선을 해제를 해주시고 mirror line은 가운데 있는 선 클릭해주시고 오케이 버튼 눌러주세요. 스케치에서 할 건 다 끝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Stop Sketch 눌러주시고요. 캔버스에 있는 전구를 끌게요. 이제는 쓰리디 모델링으로 이제 넘어갈 거기 때문에 Create Revolve 기능 사용할 거예요. Create Revolve. 얼굴 모양에 해당되는 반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profile을 입력을 해줍니다. Axis는 Z축이겠죠. Z축 선택을 해줘서 네, 라이언 얼굴을 일단 만들어주고요. 꺼져 있는 스케치 전구를 다시 켜서 두 번째로는 귀를 해볼 거예요. 귀도 동일하게 revolve 모델을 이용해서 컷이 아니라 operation은 join으로 놔주세요. 오른쪽 귀, 그리고 왼쪽 귀 profile은 이거 선택하시고 axis는 이 축을 선택하시고 cut으로 자동으로 되는데 operation을 new body가 아니라 join으로 놔주세요. 네, 그러면 얼굴과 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눈, 코, 그리고 눈썹과 콧수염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Extrude 명령어 입력하시고요. profile은 눈썹 두 개, 눈 두 개, 코 모양만 이렇게 해볼게요. 그런 다음에 스타트 지점은 profile plane이 아니라 from object. 그 object는 이 얼굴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럼 엘-, 얼굴에서부터 이제 눈이 튀어나올 거예요. 마이너스 일만큼만 입력을 해줍니다. 그럼 눈이 이 구 모양대로, 얼굴 모양대로 네, 나온 게 보이시나요? Operation은 다시 여기 들어가서 아마 이게 join으로 돼 있을 텐데 new body로 놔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마지막으로 콧수염 부분 있죠? 또 스타트는 from object로 놓으시고 object 한번 클릭하시고 네, 마이너스 일만큼 튀어나오되 쪼, join이 아니라 new body로 놔주세요. 그러면 형태는 다 완성이 됐어요. 라이언의 고유의 색상이 있기 때문에 색상까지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입히는 거는 Modify의 Appearance라고 있죠. 크롬같이 생긴 모양이에요. 여기에서 저는 지금 페인트 모델링을 꺼냈는데 네, 광택나는 페인트 모델링을 꺼냈어요. 얼굴에다가 한번 입혀주시고요. 하얀색 콧수염에다 입혀주시고 검정색은 코와 눈썹과 눈에다가 입혀주세요. 그럼 라이언의 고유의 색깔이 되죠. 네, 여기는 닫아주시고 간단하게 라이언 모델링, 캐릭터 모델링을 완성했습니다. Revolve 기능과 그리고 Extrude 기능을 사용해서 완성했는데요. 생각보다 간단하고 쉽지 않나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꼭 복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